그걸 팔아먹었어요.
근데 저는 완전히 해석이 다르거든요. 이재명 대표가 혁신위가 출범했는데 혁신위 몫으로 이것을 돌리고 본인이 어?
음.
이 혁신위보다 먼저 어? 이 개인의 불체포 특권을 내려놓겠다라고 하는 것이 그 당대표가 그 의도하고 그렇게 했겠어요?
어,
그래서 이건 좀 구분되어지는 문제이기 때문에요. 또 거꾸로요. 혁신위가 국회의원 일반의 불체포 특권을 민주당은 이렇게 포기하자 라고 제시를 했는데 그 다음에 당대표가 알았다 그러면 나도 포기하겠다 그러면 그게 모양이 뭐가 돼요? 그리고 이거는 혁신위 일반적인 어, 불체포 특권 포기 사안하고는 조금 다른 내용이기 때문에 뭐 앞에 했다 뒤에 했다 뭐 이런 것들이 별로 중요하지 않은 문제예요.
음, 최고위원들도 당일 오전에 이 내용을 알았다고 하는데 이렇게 보안을 유지한 이유가 있을까요?
모르죠. <laughs> 근데 아마 굉장히 고심을 많이 했을 거예요.
예.
저는 일종의 결단이라고 보는데요.
음.
야당 대표로서는 어, 이게 정치보복 수사고 검찰의 정치 수사고 그래서 분하고 억울하고 어, 나는 혐의가 없다, 나는 무죄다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어도 이 문제는 풀어야 되는데 사실 이렇게 나오는데 어, 심사를 받겠다고 어, 하는 거는 쉽지 않은 결단이죠.
네.
그래서 저는 그걸 보면서 이재명 대표가 처음으로 적어도 대표되고 난 다음에 처음으로 어, 지도자다운 돌파력을 보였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런데 이제 한동훈 장관을 비롯해서 좀 토를 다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재명 대표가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 행사하지 않겠다고 말한 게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중요한 건 말이 아니라 실천인데요. 현행법상 불체포 특권 포기를 실천하기 위한 방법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방탄국회를 열지 않거나 아니면 당론으로 가결시킨 것밖에 없거든요. 어떤 것을 하시겠다는 건지 저는 궁금합니다.
심사 받는 거지 뭘 어떻게 해요.
음, 바로 구속심사로 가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저는 <clears throat> 조금 이해가 안 가요. 사실은 이게 없어도 되는 거거든요.
어.
그런데 지금 개헌을 하지 아니하고 불체포 특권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무조건 올라오면은 어? 가결시키고 법원의 판단을 받게 하자는 거는 그거는 어, 이 정치의 사법화 또 어, 검찰이 뭐 때로는 이렇게 정치적으로 과거에 임시국회가 안 열리는데도 굳이 국회 열리는 기간에 이 체포동의안 청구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예.
어떻게 보면은 정치적 청구죠.
어.
이런 것들에 대한 아무런 견제 장치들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검찰이 체포동의안을 청구하지 아니하게 하고 국회의원도 그냥 영장심사를 받는 거죠. 전대미문의 상황이에요.
야당 대표와 야당에 대해서 이렇게 불균형적으로, 그리고 이렇게 정말 삼백 번이 넘는 압수수색하면서 어떻게 보면 죄를 조각해가고 만들어가는 이런 것이, 그다음에 대장동 같은 경우가 그래요. 제가 자꾸 번지수가 이제 성남에프씨로 바뀌었다고 그러는데 이 년 가까이 대장동으로 난리치고 정작 이거 털어보니까 어? 이, 이 공소장에도 없고 성남에프씨로 지금 주종목이 바뀐 거거든요. 대북 송금 문제도 마찬가지고, 막 쌍방울 뭐, 어? 회장 체포해갖고 보니 정황 근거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막 사전에 이 년 가까이 나라를 막 들끓게 만들고, 이게 검찰발 피의사실 공표거든요. 어떻게 보면 장난치는 거죠. 정치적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보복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지금 전대미문의 상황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문재인 정부 집권 초기에 소위 이루어졌던 적폐 수사 상황은 다 잊어버리신 것 같아요.
예. 예. 그거는 윤석열, 윤석열 특검 때부터 시작된 거예요.
아니 그때 아니 아니 그러니까 뭐 검사가 누구냐가 문제가 아니고 그때 당시 야당, 그때 야당 국회의원 뭐 특활비가 됐던 아니면 또 어 소위 적폐 관련해서 많이 구속됐잖아요.
박, 박근혜 정권 때.
그때도 구속영장 많이 청구됐잖아요.
뭐가, 뭐가 됐어요?
아니 그때 최경환 의원이 현역 국회의원 아니었나요? 그때 특활비로.
민주, 민주당은 안 됐나요?
아유 그때 야당을 많이 잡아놓죠.
그래서 최소한, 최소한 당대표급이나 전직 대통령 적체, 적폐수사 이것은, 아니, 문재인 정부 때 시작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아 그러니까 당대표가 구속 안 됐다고 다르다고 말씀하시는 건 안 맞는 것 같고, 예. 그러니까
근데 저희가 기계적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돈 봉투를 돌릴 수는 없잖아요, 지금.
아니, 물론이죠. 그래서 특히 야당 대표에 대한 이것은 뭐 지나친 건 분명하잖아요. 압수수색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 검찰 스스로도 체포동의안을 혐의 입증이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남발하거나 어?
예.
이런 것이 없게끔 어, 해야죠. 그냥 기각시키, 저 막, 저 막 가결시키고 이것을 당론으로 정하고, 지금의 검찰 상황에서는, 정치 상황에서는 저는 이런 점도 살펴야 된다는 거죠.
음.
혁신에 반대하시는 겁니까?
그게, 그게 저는 회기, 회기 중에 불체포 특권이니까 이 국회를 열지 아니하고 받아들이는 거죠. 어?
음.
김은경 혁신위의 혁신에 반대하시는 겁니까?
아니, 저는 저거, 어, 그러면.
아니, 반대하시냐고요.
아, 이거 안 되겠어요.
저거 무조건 당론,
과감하네.
잘 안, 잘 안 되겠어 보니까 혁신이.
당론으로 가결해야 된다는 거, 이거는 그 상황이 오지 않게 방법을 찾는 것이 저는 더 중요하다고 보고요.
혁, 혁신이 우리 최재성 수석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혁신은 자초예요.
어.
아, 또 삼 대 일인데, 또 삼 대 일인데, 뭘, 뭘 해도 뭐, 그, 그, 이 토를 달 것 같은데요. 그런 상황이 오지 않게 불체포 특권을 행사하지 아니하는 것. 나는 이런 게 중요하다고 봐요. 뭐 당론으로 무조건 가결이 어디 있어요.
지지난주에 수석님께서 이 검사 공천 없다는 발언이 시한폭탄이 될 것이다 라고 저희 판도라에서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 발언을 듣기라도 한 것처럼 대통령의 의중도 똑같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저는 뭐 검사 출신 공천 플러스 알파라고 했어요. 이번에 했던 발언이 있잖아요. 두고 보십시오. 다음 공천에서 외부 투입이 되고 특히 검사 출신이 되고, 저는 검사 출신 플러스 알파라고 봐요. 수요 공급이 안 맞아서 지금 친윤도 공천 못 받아요. 그런 일 없은 것처럼 지금 얘기, 얘기를 아주 호언장담을 했던 것 자체가 결국 엄청난 시한폭탄이 될 거예요.
음.
원래, 원래 국민의힘 쪽이 검사 출신이 많아요.
어.
그래서 제가 그 전에 대변인 할 때 당대표, 원내대표, 대변인, 사무총장까지인가 전부 검사 출신이더라고. 네, 다 박희태 대, 아, 박희태 대표인가?
그런 경우가 왕왕 있었죠.
그리고 저 강재, 저, 저, 뭐야, 안상수 대표. 그래서 전부 검사 출신. 그래서 안 그래도 많아.
어.
전부 검사 출신이 전부 경상도 얘기하고 있어요.
많은, 아, 그러면, 그리고 김홍남 의원처럼 접전 지역에서 뛰는 이런 검사 출신 또 정치인들이 거의 없어요.
경상도 말투야. 그래가지고 그런 건 좀 문제예요.
음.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김기현 의원이 대표로서 총선을 치러야 될 대표로서 매우 지금, 어, 조금 뭐라 그럴까요? 신중하게 생각하고 신중하게 얘기하고 이러질 않고 그냥 응급 처방하듯이 야, 검사 출신 공천 없다 이렇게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아, 요즘에 검사 출신 공천 없다더니 이거 뭔 말이냐 하면은 김기현 대표가 할 말은 그 전에 검사였고 지금은 변호사였다.
음.
지금은 변호사다. 이 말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직 검사 공천
네.
아,
없다.
아.
아니 일 년, 일 년 전에 사퇴한 검, 어, 이런 사람은 없다.
당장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출마를 할 가능성도 꽤 있다고 저는 보는데.
예.
장관은 검사가 아니니까요, 일단은.
그렇지, 장관 출신 공, 공천하는 건.
그, 예, 근데 그런 경우에 굉장히 딜레마에 빠지는 거죠.
음.
일단 첫 단추, 굉장히 큰 첫 단추죠.
예.
그래서, 어, 그런 말씀을 하는 그 취지나 의미, 상황은 알겠는데, 이런 말씀을 너무 자주 하니까 이제 저는 좀 이상하다, 좀 불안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
거기다 대통령까지 끌어들였잖아요. 대통령의 의중도 그럴 것이라고. 특히 막 호소하듯이 화내면서 막 야당 공격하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태양광 마피아, 세금 폭탄, 흥청망청 비어서 나라 살림 망쳤던 민생 포기.
저거는 국민들에게 드리는 여당 대표의 말씀이 아니고 용산을 향해서 나 이렇게 하고 있다는 그런 표정과 내용이에요.
어.
근데 집권당 대표 연설에서 저렇게 한 장면을 언제 본 적 있어요?
그래서 저거는 매우 이례적이고 정말로 저는 문제의식을 느꼈어요. 내용의 시비를 떠나서. 그래서 저건 국민을 향한 대표 연설이 아니고 용산을 향한 어? 김기현 대표의 호소다. 소수당이었기 때문에 뭐 그런다는 것은 좀 동의할 수 없는 게, 그러면 디제이 대통령 때 소수당이었을 때 대표 연설하면 죽일 듯이 이렇게 달려들면서 저렇게 했습니까? 노무현 대통령 어, 집권 초기 어? 이천삼 년도 이때 그러면은 어? 민주당 소수였는데 그럼 그렇게 했습니까? 그런데 그, 그런, 그런다고 그게 답답하다고 집권당 대표가 저런 모습, 저런 톤으로 내용도 결격하면서 어? 저렇게까지 한 적이 없죠. 그 점을 얘기한 겁니다. 대표 연설하는 김기현 대표가 막 화를 내고 막, 어? 거의 막 책상 두들기다시피 저렇게 막 해버리니까 이게 촉발된 거예요. 그래서 저는 내용보다 tone and manner가 국민을 향한 것이 아니었다. 그러면은 상대당의 반발을 초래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또 천하의 정청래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땅 팔으라고 한 거고. 그러면 또 국민의힘에서도 또 하고, 그걸 또, 어, 학생들이 본 거죠.
음. 다음으로는 최재성 전 수석이 꼽은 말말말 풀어주시죠.
끝없이 배우는 전문가 감별의 기준을 제시한 끝없이 배우는 이주호 교육부 장관, 전문가 감별의 기준을 제시한 박대출 정책위 의장.
제가 놀란 거는 어, 저도 뭐, 뭐 전문가입니다만 어, 특히 이제 그 입시에 대해서는 대통령 본인께서 수사를 여러 번 또 하시면서 상당히 깊이 있게 고민하시고 연구도 하시고 해서 어, 저도 진짜 제가 그 많이 배우는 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조국 일가의 대입 부정 사건을 수사 지휘하는 등 대입 제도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해박한 전문가이십니다. 대학 입시가 갖는 사회악적인 의미를 포함해서 입시 제도의 전반을 정확히 꿰뚫고 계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립니다.
우선 대통령이 디테일하게 그렇게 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라는 거고, 그다음에 누가 봐도 이주호 교육부 장관은 최소한 여권 내에서는 교육 전문가예요.
음,
그런데 그분이 대통령한테 나도 많이 배운다 그러면은 대통령이 교육부 장관을 겸임해야죠.
예.
그게 저는 아 이게 지금 윤석열 <laughs> 대통령의 캐릭터, 그다음에 국정운영 스타일 음. 뭐 이런 것을 함축한 얘기다. 딸랑딸랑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고, 이건 군주의 시대도 이렇게 안 했어요. 그다음에 박대출 정책위 의장은 조국 수사를 통해서 입시 전문가가 됐다 하니까 이준석 전 대표의 또 얘기가 나오잖아요. 버닝썬 수사하면 유흥 전문가 되느냐. 프로스포츠 뭐 이런 거 승부조작 수사하면 그러면 프로축구나 프로 감독, 프로야구 감독 되느냐. 뭐 최재성의 얘기입니다만. 뭐 이런 얘기가 줄줄이 나와요. 어? 그래서 이게 정말 황당한 얘기인데 음. 사실 뒤집어 놓고 보면 대통령의 생각을 반영한 얘기예요. 평생 검사만 해서 이 국정운영 능력이나 경험이 부족하지 않느냐 하니까 수사를 뭐 경제 분야 전 분야 다 하기 때문에 꼭 그렇지 않다. 다 구석구석 수사를 통해서 들여다봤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대통령의 생각하고 저는 박대출 정책위 의장의 그 발언하고 맥이 다 있다고 봐요. 정책, 입시 정책에 대한 문제를 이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이건 뭐 탑다운도 아니고 대통령발 사고죠. 그런데 이걸로 사고가 나고 국민들이 혼란스럽고 걱정해도 전부 대통령을 칭송하게 되는 이런 이제 웃지 못할 상황들이 연출된다는 게 저는 더 큰 문제. 저는 뭐 그 말씀에 대해서 백 퍼센트 동의하는 건 아니지만 지금 김용남 의원이 말씀하신 차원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대통령이 저건 바꿔야 돼요. 스타일을 안 바꾸고 대통령이 꽂, 꽂힌 거 이것을 바로 그냥 지시하고 이렇게 하는 거는 큰 혼란을 야기하는 거고 국정운영 시스템 자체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간과하고 있는 게 하나 있어요. 한 가지 문제로 뭘 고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그건 정답이 아니라는 거는 이미 학부모도 알고 다 알아요, 세상에. 이게 하나 있고요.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어떤 정책을 내오더라도 최소한 입시 정책은 지금 중삼 있잖아요. 여기가 이제 졸업할 때, 수, 이 입시생들이 될 때, 그때 적용하는 스케줄로 하는 겁니다. 올해 이런 어, 이, 이 출제 경향이라든가 그동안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준비해온 사람들이 오 개월 만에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학부모나 학생들은 아무런 죄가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사, 주로 삼 년 단위로 끊어서 교육정책은 변화를 준다는 것을 완전히 무시하고 해버렸기 때문에 이건 유례가 없는 거예요. 학원을 대부분 운동권 출신들이 해서 성공했다. 이게 도대체 이번 문제하고 뭔 상관이냐는 거예요. 이런 발상을 갖고 몰아세우기를 하고 하는 게 저는 훨씬 더 우려스럽다는 거예요. 사고는 본인들이 쳐놓고 결국은 뭔가 대상을 만들어야 되고 희생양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권 카르텔 얘기하고 그러다가 또 대통령실은 그것도 또 부인하고 그러다가 학원에서 어, 성공한 사람들이 주로 어? 뭐 운동권 출신이다. 그러면 이 사람들에 의해서 교육정책이 바, 바뀌었다는 거예요? 지금 이, 이런 교육정책에 나름 어? 이 기여를 한 이주호 장관하고 카르텔이라는 거예요, 과거에? 이렇게 몰아세우는 것 자체가 정권답지 않다. 대통령은 문제 제기하는 자리가 아니에요. 책임지는 자리예요. 이게 대통령 발로 이 주사위가 던져졌다는 게 잘못된 거예요, 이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지금 가장 혼란스러운 거 혹은 만약에 피해를 보게 된다면 피해를 보는 사람들은 학생들 그리고 학부모가 될 건데요. 이 혼란이 좀 빠르게 매듭 지어지길 바라면서 오늘 이슈 토크 여기서 네 분과 인사드리겠습니다. 진실을 여는 시간 판도라 다음 주 아홉 시 십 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